예, 여보세요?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복면가왕 6연승을 차지했던 누렁이 정홍일입니다. 반갑습니다.
홍일 씨가 윤석이가 아직도 못 잊고 있어요.
예, 예. 제가 잘 보고 있습니다. 그 새로 나온 광님들한테 친정 공세가 저보다 더 좋더라고요. <laughs>
아니, 예, 저 당황스러운데, 예.
아, 예, 예.
가왕으로서 이제 제가 예우를 다하는 것뿐이고.
어.
네, 아이고, 홍일 씨.
<laughs> 네네.
이분하고 그럼 그 홍일 씨가 그 스타덤에 오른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연을 맺은 건가요?
아, 그렇죠.
아, 그러네.
예, 예.
아하.
네.
그러면 이 유리멘타님이 아이돌도 가리키고 하시죠?
네네. 그렇죠. 지금 그 판정단 분의 아마 제자도 있을 텐데요.
네네네.
유리멘탈, 예,
아.
판정단석에 제자가 있다.
예, 예. 지금 아이돌은 아니지만 아이돌보다 아이돌 노래를 더 완벽하게 마스터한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아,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그렇죠. 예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
예, 정홍일 씨, 지금 유리멘탈님 가왕이 될 만한 좀 자격이 있는 분입니까?
<laughs> 네네. 충분히 있고도 넘치고도 넘치는 그런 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아, 그렇군요.
예.
예, 예, 알겠습니다. 아유, 오늘 좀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.
네. 네, 고맙습니다.
예. 가왕 6연승 하셨던 누렁이 가왕.
건강하세요.